안녕하십니까, KIB 꿈도미 미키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장수풍뎅이 암컷과 수컷을 구분하는 방법을 일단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. 네, 이 친구 수컷인데요. 지금 보시면은 이 두 번째 마디에 V자가 보이시죠? 제가 지금 엄지손가락, 왼쪽 엄지손가락 가리키고 있는 곳, 이 약간 투명한 이 하얀색이 다 지방이에요. 일단 지방인데 이 지방 사이에 있는 이 V자가 정소입니다. 네. 아이고, 계속 안 보이네. 네. 이 정소인데 이 정소가 있는 친구들이 수컷이에요. 그리고 반면에 암컷들은 네, 두 번째 마디에 잘 안 보이죠? 정소가 없죠? 이 친구들이 암컷입니다. 사슴벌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암컷밖에 없어서 그러는데, 여기 암컷 난소 보이시죠? 난소. 세 번째, 하나, 둘, 세 번째 마디에 노란색 양쪽으로 난소가 있는 녀석이 암컷입니다. 넓적 사슴벌레나 애사슴벌레도 다 마찬가지고요. 거의 다 대부분의 사슴벌레들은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한답니다. 그런데 제가 애사슴벌레로 설명을 못 해드린 이유 중 하나가, 애사슴벌레 같은 경우 현재 부동액을 채우고 있잖아요. 그래서 잘 안 보여요. 지금 보시면은 이게 암컷인가? 수컷인가? 이게 암컷으로 보이긴 하는데, 지금 보시면은 이제 부동액이 차 있기 때문에 전혀 이제 좀 확인하기가 어려워요. 아, 지금 이게 똥 같은 거 엄청 싸네요. 지금 이거 얼른 세팅해줘야겠어요.